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이거 주제는
예. 자, 오늘 주제는 제가 두 가지를 좀 본부장님한테 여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중에 첫 번째가 뭐 저희가 지금 뭐 이천이십일 년 또 일월부터 작년 한 해 저희가 열심히 달려왔던 네, 생장술에 대해서 일단 생장술이란 다시 한번 또 정의를 내려주신다라고 하면,
네, 네. 어, 생장술이란, 물론 생장술이라는 단어는 제가 만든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네이버, 뭐 국어 사전 다 찾아봤는데 생장술이라는 말 자체가 없어요.
음,
근데 이제 여러분도 아다시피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에 생장술을 알게 되면서 시작을 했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그죠? 작년 이맘때쯤이죠.
네.
그 지금의 강사님 아버님이 이제 머리가 나기 시작하면서, 야, 맨 처음에 저도 이제 안 믿었었는데, 그러면서 시작을 하게 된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 공부를 하면서 자료를 수집하고 조금 더 심도 있게 이제 찾기 시작했죠.
네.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요만한 화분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요만한 화분이. 요만한 화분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 주, 삼 주 잘 키웠다는 전제하에 식물이 한 이 정도 자랐어요.
어, 식물까지, 네.
<laughs> 그죠? 식물이 요즘 자랐는데 더 잘 키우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식물이 이제 이래, 이래 돼버린 거예요. 그럼 이 화분은 상대적으로 작죠.
많이 작습니다.
그리고 이 상무, 식물이 유지하고 더 성장하면서 가지고 이 화분이 해야 될 역할이 뿌리를 보호하고 뿌리의 영양을 흡수해가지고 계속 성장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식물을 자르는 게 아니고 밑에 있는 화분을 가려주지 않습니까?
갈아주는. 네.
그 화분 가리를 한단 말이에요.
네.
이랬죠. 근데 화분 가리를 할 때 이것보다 더 작거나 같은 걸 바꾸지 않겠죠.
안 됩니다.
이렇게 이제 더 큰 걸 바꾼단 말이에요, 화분을. 그러면 이제 식물이 이제 뿌리가 더 깊어지고 넓어지고 이 화분이 더 커지는 만큼 흙의 양이 많아지고 이제 물이 주겠죠, 영양분을.
네네네.
그러면 이제 머무는 시간과 양이 많아지다 보게 되게 되면은 식물의 발육 속도가 더 커지는 거죠.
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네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직접 개발한 그 식물 줄기세포로 만든 앰플이 있어요. 요거는 다음 이 탄 때 그때 설명을 해드리고 하고, 주제가 이제 생장술이 뭔지 물어봤으니까 그 식물의 화분 관리를 하는 것처럼 화분의 사이즈를 커, 키워줘야 돼요.
네. 네네네.
그래야지 식물의 뿌리가 더 갇혀있지 않고 더 팽창을 하고, 그러면 이제 영양분을 흡수하는 시간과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식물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그 앰플이 그 고객이 가지고 있는 모낭세포를 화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 모낭세포를 자극해서 화분을 키워드리는 거예요. 그게 모낭이거든요. 그 모근이 이제 식물을 뿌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핵심이다. 근데 그걸 이제 우리가, 누가? 우리가, <laughs> 우리 주식회사 킹케어가 에보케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속눈썹을 단 십오 분 만에 관리하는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머리를 삼십 분에서 사십 분 만에 할 수 있는 간편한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간편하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효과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제품의 퀄리티가 받쳐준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또 그만큼 기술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우리 에보케어 생장술이 성장을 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결론은 생장술이라는 거는 고객이 가지고 있는 모낭세포를 키워드린다. 그게 생장술이다.
와, 항상 듣고 또 듣고 또 듣지만 네, 항상 들어도 들어도 즐거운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아, 행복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생장술이라고 하면 정말 뭐 여러 군데에서 생장술, 생장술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는데 그럼 다, 그럼 단연 저희 에보케어 생장술만의 장점 또는 특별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그 조금 전에 생장술을 설명하면서 제가 조금 가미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좀 전에 말씀한 대로 에보케어라는 브랜드를 제가 만들었어요.
네.
아까 말씀한 대로 워낙에 다 뭐 생장술, 생장술 많이 말씀하시니까 고객들이 이제 보실 때는 이제 분별력이 없죠.
네. 네. 그렇죠.
다 똑같은 줄 아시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들만의 브랜드 에보케어 생장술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었고, 그래서 저희 시스템의 장점은 아까 말씀한 대로 제품의 퀄리티가 받쳐주니까 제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그 생장술 그 앰플을 독자적으로 만들어서 그 기술이 플러스 제품이 받쳐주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에 그 짧은 시간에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다.
네.
그래서 그 하나가 기술력이고, 물론 교육 커리큘럼이겠죠.
네. 네네.
그 두 번째가 제품이고, 세 번째가 뭐냐면은 이거는 고객님을 위한 거예요, 실질적으로. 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는 시술하겠다, 배우겠다 하시는 그 점주님 또 원장님에 대한 그 메리트라고 보시게 되면은, 고객이 가지고 있는 메리트가 뭐냐면은 그 짧은 시간에 효과를 본다는 거고, 더 중요한 거는 시술비가 너무너무 합리적이라는 거다.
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 에보케어의 장점과 특별함이고, 그게 이제 불과 우리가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가 딱 만 일 년, 감회가 새롭죠, 그죠?
네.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지금 만 일 년 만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입소문이 나기 시작하고, 많이 알려진 거에 대해서, 물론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걸 마치 직접 눈으로 보니까 그 경이로움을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여행을 엄청 좋아하지는 않는데 그 티비에서 편하게 이제 어떤 배경을 보다가 꼭 그 곳에 가서 내 눈을 다 담가 보니까 완전히 다른 그 느낌이 있죠.
네.
그런 경험을 누구나 다 한 번씩은 해보실 거라 생각하는데, 에보케어 시스템도 아마 그런 맥락에서 분명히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불과 일 년 만에 그렇게 피부에 와닿을 만큼 그런 성과를 보니까 너무 경이롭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자리에서 갑자기 여러분들한테 저를 말을 하게 된 것도 그에 대한 이제 저희를 아시는 분들한테 감사도 드리고, 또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정확한 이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한 거기 때문에 이제 오늘 이 시점을 해서 또 새해 인사도 했으니까 아시는 분은 더 잘 알게끔, 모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우리가 알릴 수 있게끔 그런 컨셉으로 우리가 정말 재능 기부하듯이 조금 조금씩이라도 좋은 정보를 드려서 이 어려운 시국에 개개인마다 다 도움이 되는 그런 우리 정보 전달하는 목적으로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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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구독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또 구독은 안 하셨지만 그래도 네, 몰래 몰래 힐끔힐끔 보시는 네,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도 네, 일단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또 즐거운 일만 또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네.
그리고 지금 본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앞으로는 네, 저희가 정말 많은 종류의 정보와 많은 양의 좋은 양, 좋은 질의 네, 퀄리티 있는 네, 정보 또한 전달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희 근데 구독자 언제 이백 명을 넘어갈까요? 네.
자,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신인 매니저도 말 좀 하고 했는데, 그죠?
네. 네.
목표를 주세요. <laughs> 자, 할 때마다 구독 가입하시라고. 근데 우리는 구독 가입 목적은 아니니까, 그죠?
네. 그치, 그치만,
이, 이 자료가 오늘 당장 큰 도움이 안 되더라도 좀 단언컨대 육 개월이든 뭐 십육 개월이든 육십 개월이든 또 언젠가 우리가 육십, 칠십 먹어도 이 영상을 보겠죠.
그럼요.
어, 나 솔직히 그런 마음으로 찍는 거지.
아,
우리가 뭐 유튜브를 해가지고 수익금이 나겠습니까?
아, 그쵸.
우리가 돈이 더 들지.
그쵸. 더 들 겁니다.
그죠?
네.
나 시작할 때 그냥 아무런 기대도 안 하고 시작해요. 오로지 우리가 하고 있는 일과 우리 생각을 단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한테 공유가 되면 그게 내 보람이지.
네. 그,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또 영상 보시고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거나 아니면 또 그냥 어, 잘 봤어요, 잘 보고 있어요 라고 그런 부분 또한 저희에게는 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영상의 댓글에 또 남겨주시면 항상 뭐 다른 분들한테 또 보셨나요?
아, 예, 댓글 좀.
라고 물어보면 어, 저 계속 보고 있어요 라고 해도 저희는 누가 어떻게 보고 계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 번 정도는 또 말씀해 주시면 네, 감사할 것 같고요.
예.
네, 그럼 앞으로도 더 성장할 수 있는 네, 에보케어 시스템을 네, 잘 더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드리면서 네, 그치만 그래도 끝인사는 항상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저희가 영상을 딱 업로드하는 순간 띠링 하면서 바로 나올 거기 때문에 꼭 그렇게 시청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 자, 그러면 정말 활기차게 이천이십이 년을 위해서 네, 여러분 모두 안녕하면 저희 큰 소리로 안녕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